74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Y는 ax제곱 플러스 bx c라고 놓고 다 때려 넣어요. x 대신 x 플러스 1을 대입하고요. 여기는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를 하면요. 항등식 개념으로 가요. 얘랑 얘랑 뭐요? 얘가 2가 돼야 되고요. 여기 0이 생략돼 있죠. 그래서 a 플러스 b가 0이 돼요. 그래서 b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ab를 다 구해내고요. f0이 마이너스 2라서 여기에다가 x에 0을 대입을 해서 그게 마이너스 2라고 해서 c를 다 구해내요. ABC 다 구해내고 완전 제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범위 내에서 최대 최소를 구했어요. 자, 2분의 1일 때가 최소값이 되고요. 2분의 1에서 먼 쪽이죠. 먼 쪽이 어느 쪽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가 이제 x equal 2분의 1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3이네요. X equal 3. 이 3이면 2분의 3 차이 나죠? 그리고 여기가 0이고 똑같네요. 뭘 대입해도 상관없겠네요. 그래서 x equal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차이도 2분의 3이고 요거랑 요거랑 차이도 2분의 3이네요. 그래서 최소값은 2분의 1을 대입하고요. 최대값은 3을 대입해도 되고 마이너스를 대입해도 동일하네요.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